엔타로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그가 적병력을 물리칠 것임.
더 필요하네. 대군주를 더 생성하게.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역겨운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광물이 대군주를 더 생성하게. 광물이 더 필요하네. 역겨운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이번엔 확실하겠지.
전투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위험한 생명체, 박멸하는 것이 좋음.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브루탈리스크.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출격 준비 완료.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변이 완료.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출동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를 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알겠다. 정보 고맙다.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은폐 유닛이 감지됨. 탐지를 사용해야 함.
방어드론 활성화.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변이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방어드론 가동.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알겠음. 적절히 대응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방어 드론을 가동한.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아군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베스핀 가스를 너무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가스가 부족하네. 자네의 기괴한 적이 또 변이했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출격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변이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자네의 기괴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베스핀 가스 더 모으게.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변이 완료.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전투에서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저그와 프로토스 유전자 모두 진임. 조사해야 함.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추악한 저그가 진화를 마쳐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베스핀 가스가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치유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전투에서 적과 마주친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혼종이 느껴집니다.
불안정한 유전자 연구할 수 없음. 제거해야 함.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동맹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출격 준비 완료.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변이 완료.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방어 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오래 가진 못할 거야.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방어를 시작해볼까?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모든 경우에 대비할 수 있게 진화함. 적의 승리 가능성 없음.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아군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방어 드론 활성화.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치유 준비 완료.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아군이 교전을.
우리가 처리하지.
브루탈리스크.
아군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동맹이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자네의 기괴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아군 적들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치유 준비 완료.
전투에서 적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아군이 공격 교전을 시작했네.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